안녕하세요, 백사입니다. 오늘은 펜타클 3번 카드의 실전용 팁이라고 제가 적어놨습니다. 펜타클 3번이 실전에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지금 제가 9가지를 지금 적어놨습니다. 하나하나 한번 저하고 같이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시죠. 이게 펜타클 3번 카드입니다. 이 카드의 이미지를 한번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이미지라는 것은 카드를 있는 그대로 읽는다는 그런 뜻이죠. 이 카드를 보게 되면 지금 남자 2명하고 여자 한 분이 있습니다. 이 남녀는 부부 같죠? 뭐 애인으로도 리딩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있죠? 그래서 어느 실내 안에서 지금 세 사람이 얘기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 실전에서 어떤 형태 때 이 카드를 어떻게 적재적소에 사용하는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한번 지금 살펴보겠습니다. 임신 여부. 제가 임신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다 그러면 이것을 보고 이 실내죠? 실내는 병원 아닙니다. 산부인과 아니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의사가 되고 부부가 된 것입니다. 임신했는지 어떤지 의사하고 지금 얘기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임신 여부를 물을 때는 이 카드를 산부인과 병원에서 의사하고 지금 이 여자가 두루마리 같은 걸 들고 있죠. 뭐 초음파 사진으로도 리딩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장소가 산부인과 병원이란 것을 기억해 두시면 실전 리딩에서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 입학시험, 우리 아들이 입학시험을 봤는데 원서를 제출했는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했다 그러면 위하고 같은 방법으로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대학교 안이죠. 대학교 안에 입학원서를 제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원무과죠. 이렇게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제가 미용 기술을 배우려고 하는데 이렇게 질문을 했다 그러면 이 안이 지금 상황이 미용학원입니다. 미용학원에 원서를 냈습니다. 거기 미용학원의 원장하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리딩할 수 있죠. 글을 보고 묘사를 하는 것입니다. 단 중요한 것은 질문의 맥락에 맞게끔 이렇게 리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A라는 회사에 입사 지원을 했는데 합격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여기도 회사죠. 총무과입니다. 이렇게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황을 보게 되면 이것을 갖고 뭐 술집이라든지 나이트클럽 이렇게 리딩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은데 이혼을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저는 이혼을 하고 싶습니다. 이럴 때 이혼 서류 제출을 해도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하셨다 그러면 여기가 법원으로 보이죠? 이럴 때는 법원으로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또 부부가 법원에 가서 이혼 서류를 제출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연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교회나 절 이렇게도 리딩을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안이 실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에 따라서 뭐 스님으로도 볼 수 있고 신부라든지 목사, 종교 지도자 이렇게도 볼 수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얘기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공장 상황을 보게 되면 작업 지시를 내리는 것 같죠? 그리고 작업하는 장소, 이 남녀가 이 사람한테 지금 작업을 지시하는 그런 상황으로도 리딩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소개팅도 가능하죠. 주선자죠. 서로 소개팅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소개팅 하려고 하는데 잘 될까요? 이런 질문을 하셨다 그러면 지금 소개팅하는 걸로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뒤에 카드가 중요하죠. 이것을 보고 계속 말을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스토리텔링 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 카드가 펜타클 3번 카드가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이외에도 물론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펜타클 3번의 이미지를 실내에서 세 사람이 대화를 한다. 여자가 무슨 서류를 갖고 있다. 여기서 풍부하게 리딩을 하시면 됩니다. 어떠한 제약을 받지 말고 리딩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키워드를 갖고 리딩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9가지 이외에 많은 여러 가지들을 전부 다 키워드로 표현을 못하죠. 이게 이미지 리딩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미지로 리딩을 하게 되면 풍부하고 다양하게 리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펜타클 3번 카드의 실전용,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그런 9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